자, 수능특강 마무리 수열 파트네요. 1번 보겠습니다. 공차가 자연수인 두 등차 수열 A1, AN, BN에 대하여. 자, A는 뭐가 원소다? AK가 원소인데 AK는 크기가 1부터 20까지래요. 얘는 크기가 뭐다? 1부터 20까지. 그 다음에 이제 B는 뭐다? BK가 원소인데요. K가 1부터 10까지래요. 얘는 K가 1부터 10까지. 자, 얘 같은 경우는 요 B의 원소의 개수가 얼마? 10개인 거 얘는 고정이 되어 있네요. 그지? 자, 공차가 각각 뭐다? D1, D2일 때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모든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A5, 그 다음에 B5가 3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의 개수하고 잡종과 비순종의 개수가 같다 이 말이네요. 자, A가 있고 여기 뭐가 있어? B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뭐가 고정이 되어 있다? B의 원소의 개수는 1부터 10까지, B1부터 B10까지니까 얘가 10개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얘 같으려고 하니까 얘가 5개, 얘가 5개 요 말이네요. 자, 그러면은 봅시다. 우리는 요 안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은 A 얼마, 5하고 얼마, B 얼마, 5가 얼마, 3이니까 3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녀석은요. 요 녀석은 우리 그 뭐지, 잉여로 할 때 얘기를 했다, 그지? 얘는 D1과 그 다음에 뭐다? D2. 자, 요 녀석의 뭐를 공배수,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를 뭐로 하는? 공차로 하는 등차 수열입니다. 이해되시나요? 그지? 우리 수열 노트에도 적혀 있고요. 여기에 잉여류 최소 공배수 주기성, 잉여류 그 다음에 뭐다? 주기성. 자, 이런 거 관련해 가지고 언급을 몇 번 했습니다. 자, 그럼 보자. 그러면은 얘가 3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지금 A는 보자. A. 자, 여기에 AK. 자, 그럼 결국은 여기 집합 A의 원소는 무조건 뭐보다 작아요? 20보다 작아요. 그러면은 여기에 3을 시작을 해가지고 20이 돼야 된다. 자, 스케치를 해봅시다. 자, 얘가 3이 있고 얘가 20이 있어. 생각을 해봐. 요 녀석의 공배수, 최소 공배수가 공차의 최소 공배수가 1이면 5개 아니잖아요. 너무 많잖아요. 2라도 엄청나게 많잖아요. 3이면 그럼 요 밑에 고민할 필요 없이 그럼 여기서 요까지 얼마? 5개가 들어가야 된다 이거네. 그러면은 공차를 찾아보자. 어차피 공차는 자연수일 거니까요. 자, 얼마가 증가했지? 여기서 17이 증가했어. 17이 증가했는데 얘가 얼마? A3이니까 결국은 잠깐만. A3보다 얘가 첫 번째니까 4개 들어가가지고 17. 그러면은 요 녀석의 최소 공배수가 뭐가 될 수밖에 없다? 4가 될 수밖에 없네. 자, 체크, 체크. 3, 4 다음에는 7, 4 다음에는 11, 4 다음에는 15, 4 다음에는 19. 자, 얘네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맞잖아. 20보다 작아야 되니까. 얘가 결국 뭐다? A 교집합 B, 요 녀석의 뭐가 되겠다? 원소가 되겠다 이거죠. 됐나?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슬슬 문제를 풀어봐야 되겠네. 자, D1가 얼마, D2가 있는데 요 녀석의 최소 공배수는 얼마다? 최소 공배수가 뭐라고? 4라고 구해놨고요. 우리는 D1과 D2의 순서상을 구해야 돼. 그럼 이제 여기에서 나머지 비순종이 몇 개가 나와야 돼? 5개가 나와야 된답니다. 나머지 비순종이. 보자. 최소 공배가 4니까 얘는 바로 케이스 분류해도 별 문제가 없겠네. 자, D1이 5S, D1이 4라고 해보자. D1이 4. D1이 4라고 하면 얘가 지금 A잖아요. 그치? A. 그러면 여기 얼마? D1이 4라고 하면은 여기 얼마? D2는 뭐가 되냐 이거죠. D2는. 자, 그러면은 D2는 뭐가 되지? 바로 하려니까, 그러니까 문제를 다시 보자. 문제를. 뭘 한 개 놓친 게 있나? 아, 그렇지, 그렇지. 다섯 번째 원소가 요거래요. 자, 어차피 D1이 4라도 A는 A 교집합의 B하고 같을 겁니다. A 보면 여기 4 빼고 4 다음에는 20을 벗어나니까. 그러면은 여기에서 우리가 봐야 될 게, B 얼마 5 됐나? 얘가 얼마다? 3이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들어가야 되겠네. 그러면은 원수가 10개인데요. 잠깐만요. 그러면은 B의 5가 3인가 3, 아니. 이거는 이렇게 해보자. 자, B 얼마 N은 D2가 될 수 있는 거는 D2가 될 수 있는 거는 1 또는 2 또는 얼마 4잖아, 그지? 그러면은 B 얼마 에, 아, 네, 이제 이해됐네. 놓쳤거든요. 이제 이해가 됐네. 자, B5가 다섯 번째 숫자가 3입니다. 다섯 번째 숫자가 3이니까 D2도 뭐가 될 수밖에 없어? 4가 될 수밖에 없나? 아, 아니다. 해보자. 자, 그러면은 여기에 D1이 얼마? 1이면은 자, B 얼마, N은 얼마가 돼? B의 N은 5를 넣으면은 3이 나와야 돼. 그러면은 얼마? N, 5를 넣어서 N 빼기 얼마? 2가 되겠죠. 그러면은 B 얼마? 10은 얼마가 돼? B의 10. B의 10은 8입니다. NG도 안 돼. NG. 8까지밖에 안 돼. 19까지 합고를 해야 돼. 그 다음에 D2가 얼마가 돼? D2가 2. 자, 4의 약수 지금 놓고 있습니다. 자, 2면은, 자, B의 N은, 자, 얘가 얼마? 2N. 5를 넣어가 3이야. 그럼 빼기 얼마? 7이지. 그러면은 B 얼마? 10은요 얼마가 돼? B의 10은 20에서 7을 빼니까 얼마? 13까지 안 돼요. 그럼 요것도 얼마가 돼? NG입니다. 그러면 결국은 얼마가 돼? D2도 얼마가 돼? 4가 된다는 소리네요. D2도 얼마? 4. 그러면은 지금 요 말은요, 체크 안 해도 됩니다. AN하고 얼마, BN이 어떻단 말이에요? 같다는 말이죠. AN, BN이 같으니까 어차피 나머지 5개는 있을 겁니다. 뒤에 이제 B는 순서가 상관이 없으니까. 그래서 뭐가 가능하냐 하면은 얘가 4, 얼마 4, 얘가 하나가 등장을 했고요. 그럼 이번에는 이제 색깔을 다르게 할게요. 자, 이번에는 D1이 4의 약수 얼마? 2라고 해보자. 2. 자, D1이 2라고 해봅시다. 자, 어쨌든 2라고 하면은, 자, D라고 하면은 지금 여기 보이는 A의 원소는 A 교집합 B 됐나? 여기에다가 2씩 하니까 뭐가 추가가 돼? 1이 추가가 됩니다. 그럼 이런 대충 들어가면 안 되겠네요. 그 다음에 자, 그럼 이제 여기에서 B를 구해 봅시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 얼마? D2. 자, D2가 얼마? 역시 4라고 해봅시다. 자, D2가 4라고 하면은 D2가 4라고 하면 얘 이제 그냥 그대로 들어가는 거고요. 그러면은 얘 포함이 안 될 거니까 얘는 그냥 무조건 오케이. 내 머릿속에 바로 해보자. 자, 얘가 얼마가 돼? 자, 얘네들이 뭐 식은 안 적었지만은 3에서부터 어디까지? 19까지가 들어가 있고, 여기서 요 앞에 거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요 뒤에 거는 얼마가 돼? 플러스 얼마? 23이 될 거니까 문제가 안 되잖아요. 그지? 그럼 얘는 오케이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얼마? D2가 얼마다? 2라고 해봅시다. 그럼 얘는 NG 나죠. NG. 2라고 하면 여기 3, 그 다음에 얼마? 얘가 다섯 번째니까 3, 1, 마이너스 1. 그 여기 1이 들어가면 안 되잖아. 이것 때문에 NG가 납니다. 여기 1이 있으니까 요거 여기서 NG가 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마찬가지, 이것도 마찬가지겠네. 자, D2가 얼마? 1일 때, 이때도 NG가 나겠네. 그러면은 3, 2, 1 해가 얘가 들어가잖아. 그지? 요거 때문에 NG가 나겠네요. 그지? 얘가 다섯 번째 숫자니까. 됐나요? 아, 지금 요 문제는 문제를 풀다가 얘를 갖다가 우리가 잊어버리지 말고 써먹어야 되네요. 얘가 다섯 번째 숫자니까. 그러면은 여기서도 뭐가 만들어져? 얘는 2,4가 또 만들어지겠네요. 자, 여기 얼마? 2, 얼마 4. 요 순서상이 가능하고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D1이 얼마일 때, 핑색으로 하겠습니다. D1이 얼마? 1일 때. 자, D1이 1일 때는요. D1이 1일 때는 고민하지 맙시다. 자, 여기 얘는 A는 지금 자연수, 웬만한 자연수들 다 들어갑니다. 그지? 웬만한 자연수들 다 들어가고요. 3, 4, 5, 2, 1, 0. 아, 야, 이건 안 들어갈 거고. 1, 2, 3, 4, 5 해가 이게 지금 A의 원소가 될 거라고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추가로 있는 게 다 있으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지? 그러면 얼마가 돼? D2가 얼마가 돼? 4가 되면 되겠네. 그래서 얼마? 1, 얼마 4. 요 녀석도 되겠네요. 그러면은 하나, 둘, 세 개. 뭘 구해랬지? 자, 요 녀석의 순서상의 개수를 구해랬네요. 그래서 답은 몇 개? 답은 3개가 되겠습니다.
자, 수능 특강 마무리 질문. 자, 수열 3번입니다. 자, 첫째 항이 정수고, 정수, 뭐 이런 것들 써먹을 거겠지. 모든 항이 서로 다른 등비 수열. 자, 두 집합 AB는 다음과 같다. 자, 얘는 AK제곱, 얘는 마이너스 1의 AK. 자, 얘는 바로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 자, AN을 갖다가 A 곱하기 얼마, R의 N 빼기 1제곱이라 하면은, 자, 보자. 집합 A를 갖다가 large AN이라 하죠. 그지? 자, 요 녀석의 일반항, 얘는 얼마? AN의 얼마 제곱이 되니까 얘는 첫 항이 얼마가 되죠? 첫 항이 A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공비가 얼마가 되죠? 공비가 R의 제곱이 되죠. 공비가 얼마? R의 제곱인 어떤 수열이 된다? 등비 수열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BN, 여기 있는 건 BN이란다면은 얘는 마이너스 1의 얼마? N제곱 곱하기 A의 N. 요거니까 얘는 첫 항이 얼마가 돼? 첫 항이 마이너스 A가 되고 공비가 얼마가 되죠? 공비가 마이너스 R. 자, 공비가 마이너스 R인 어떤 수열이 된다? 등비 수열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큰 수부터 차례로, 얘도 큰 수부터 차례로 알파1, 알파2. 그러면 큰 수, 작은 수를 봐야 되겠네. 그 다음에 알파1 나누기 알파2, 그 다음에 베타1 나누기 베타2의 제곱이 같고, 베타2가 8이고, 요거에 4일 때, 아이고야. 자, 그러면 봅시다. 자, 얘를 가지고 먼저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겠네. 뭐, 이런 것들은 좀 바로 가야 되겠네요. 바로. 자, 보자. 알파1 나누기 얼마? 알파2는요, 얘가 R의 제곱이 되거나 아니면은 R의 제곱분의 얼마? 1이 되겠죠. 공비가 R제곱이니까. 그럼 제일 큰 거에서 나눈 거. 그러면은 얘는 언제 절대값 R이 뭐보다 클 때? 1보다 클 때고, 얘는 절대값 R이 얼마? 1보다 작을 때 됐나요? 그 다음에 large BN이 문제네요. 자, large BN. 자, large BN은 얘가 교대로 나오는 거는 이렇게 적어보는 게 조금 더 낫죠. 자, large BN. 자, 요 녀석은 첫 항이 얼마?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두 번째 항은 마이너스 R을 곱하니까 AR 마이너스 부호가 이렇게 AR의 제곱, 그 다음에 얼마가 돼? AR의 얼마? 세제곱. 이렇게 가가지고 제일 마지막에는 그러면은 보자. 홀수일 때 그대로니까 AR의 얼마? 9제곱, 그 다음에 얼마? 마이너스 AR의 얼마? 8제곱, 뭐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자, 어디가 큰지는 지금 모르겠는데 어쨌든 구조적으로 보자고. 구조적으로 보면은 얘가 두 칸이 나올 거니까 여기에 만약에 R의 절대값 아니지. 양수라고 하죠. 양수. 자, R이 얼마다? R이 양수라고 한다면, R이 양수라고 한다면은 얘하고 뭐 얘, 아니면 얘하고 얘. 결국은 얘 베타1 나누기 얼마, 베타2라는 녀석은 얼마? R제곱이 되거나 또는 얼마? R제곱분의 얼마? 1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제곱을 하게 됩니다. 얘를 갖다가 제곱을 하게 되면은 R의 4제곱이 되거나 R의 4제곱분의 1. 그러면 얘들이 어떻게 같아? 어떻게 같다 하더라도 얘는 NG가 나겠네. 얘는 막 R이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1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모든 항이 어떻다 했죠? 모든 항이 서로 달라야 했으니까 얘는 무조건 NG가 납니다. 무조건 NG. 그러면은 확실한 거는 R이 뭐다? 0보다 작다 이 말입니다. R이 0보다 작다. R이 0보다 작다? 자, 그러면은 보자. BN이 첫 항이 마이너스 A고 공비가 얼마? 마이너스 R이잖아요. 자, 그러면 R이 0보다 작으니까 여기 보이는 large BN. 자, 요 녀석의 공비는 얼마가 돼? 요 녀석의 공비는 마이너스 R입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R 자체는 0보다 크니까, 마이너스 R 자체는 0보다 크니까 양수를 곱해가니까 여기 보이는 large BN은 모든 항이 어떤 부호다? 항이 같은 부호가 될 거고. 그러면 대충 뭐가 만들어지겠네요. 자, 모든 항이 같은 부호인데, 자, 여기 얼마? 베타2가 8이죠. 여기에 베타2 뭔지는 모르지만은 베타2가 8이기 때문에 여기에 모든 항이 양수가 되어야 되고요. 그러면은 A는 뭐가 돼야 돼? R도 음수고 A가 음수가 돼야 되네. A가 음수. 자, 요 B에는 전부 뭐가 돼? 양수가 되고 A는 뭐가 돼? 음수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요 녀석의 제일 큰 항을 찾아줘야 되겠네. 자, 그러면은 보자. 그러면 케이스를 나눠줘야죠. 이제는 그러면은, 자, R의 절대값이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R의 절대값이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그러면은 얘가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1보다 작으니까 얘가 점점점 커지는 거죠. 점점점 커지는 거니까 여기에 베타1이 얼마가 되냐면은 AR의 얼마? 9제곱이 될 거고, 베타2가 뭐가 되냐면은 마이너스 AR의 얼마? 8제곱이 될 거고, 얘가 문제에서 뭐라고 되어 있었는데 베타2가 8이었습니다. 얘가 8이라고 되어 있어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계속 해야 되겠네. 자, 그러면은 R의 절대값이 요거니까, 자, 이제 마지막에 요식 가지고 들어가야 돼. 좀 가지고 와야 돼. 올라가니까 정신사납네요. 요 문제까지 가지고 오겠습니다. 정신사나워서 안 되겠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알파1도 구해보고 싶네. 자, 알파1 제일 큰 수는요, 얘는 첫 항이 얼마, A제곱, 마지막이 얼마, 공비가 R제곱이니까 여기에 뭐 알파 10이고, 그러면은 AR의 9제곱의, 알파1은 AR의 얼마, 9제곱의 얼마 제곱이 되니까, 잠깐만, AR의 9제곱의 제곱. 자, 그럼 얘는 A제곱의 R의 얼마, 9, 2, 18이고, 그러면은 얘는 AR의 8제곱, 요거 이용하려고요. 요 녀석의 제곱에 곱하기 8이 16이니까 R제곱이 되네. 그러면 얘는 얼마? 8R의 제곱이 되네요. 8R의 제곱. 됐나요?
아니지. 8을 제곱해야지. 64R의 얼마 제곱, 얘가 8이고 제곱하면 64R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A 알파2, A2가 아니고, 자, 알파2라는 녀석은 그러면은 얘를 R제곱으로 나누면 되는 건가요? R제곱으로 나누면 되잖아. 그러면 얘가 얼마가 돼? 64가 되겠네. 그러면은 여기에 알파1 빼기 얼마, 알파2 나누기 얼마, 베타1 더하기 얼마, 베타2가 얼마다? 4. 요거 가지고 문제를 풀어봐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알파1 요거 F 요거를 빼자. 64로 묶어내면은 R제곱 빼기 1 됐나? 그 다음에 베타1, 베타1도 조금 변형을 하고 싶네. 자, AR의 8, 얘는 마이너스 8R이 되네요. 요거 두 개를 더하니까 얘는 뭐로 묶어내고 8로 묶어내고 얼마가 돼? 8로 묶어내면은 1 빼기 얼마 R 이렇게 되겠네요. 자, 얘가 얼마가 나온다? 4가 나온다. 좀 정리가 되네요. 얘가 얼마? 8이 되고 얘가 1이고 얘가 얼마? 2가 되고, 그러면은 2배에 1 빼기 R, R 빼기 1이 얼마가 돼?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그러면은 R, 2, R, R 빼기 1이 얼마? R 빼기 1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R은 마이너스 2, 잠깐만, R 빼기 1이 마이너스 얼마? 2분의 얼마? 1. 아, 이거 잘못했다. 잠시만요. 정신이 없어. 자, 얘가 R 더하기 1에 얼마? R 빼기 1. 그러면은 얘가 마이너스 2배의 얼마? R 더하기 1이 남죠. 얘가 얼마? 1이고 R 더하기 얼마? 1이 얼마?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R은 얼마? 마이너스 2분의 3. 잠깐 조건 맞는지 볼까요? R이 마이너스 1보다 작다 했다. 일단 조건은 만족을 했습니다. R은 얼마? 마이너스 2분의 3이고. 그럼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요게 또 그럼 다른 나머지도 해야 되니까, 자, 문제를 한번 볼까요? 아, 첫 항이 정수라 했어요. 자, 그러면은 R이 2분의 3이니까 지금 여기에서 베타2에서 정리를 조금 해봅시다. 자, 마이너스 A 곱하기 얼마, 마이너스 2분의 얼마, 3의 얼마, 8제곱이 얼마가 나와야 된다? 얘가 8이 나와야 된다. 그럼 여기 보이는 A는 뭐가 아니죠? A는 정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얘는 뭐가 돼? 슬프지만은 NG가 나왔습니다. 잘못 찍었다, 그죠? 그러면은 범위가 이제 슬슬슬 마무리 단계에 들어왔네요. 자, 범위가 그러면은 마이너스 1에서 0까지겠네. 자, 그러면은 칸이 모자라겠다. 자, 일로 오고요. 그러면은 이제 이쪽에다 적을게요. 선생님 딱 껐고. 자, 그러면은 두 번째는 녹색으로 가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1에서 얼마? R이 어디까지? 0까지. 자, 그러면은 얘는 제일 큰 게 뭐가 돼? 자, 점점점 작아지는 형태니까, 그지? 제일 큰 게, 베타 1이 얼마가 되냐면은 마이너스 A가 되고, 그 다음에 베타 2가 얼마가 되냐면은 AR이 됩니다. 그리고 AR이 얼마? 8이 되니까, 여기 보이는 A라는 녀석, 요거는 그러면은 A는 R분의 8, 마이너스 얼마, R분의 얼마, 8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알파 1은 점점점 작으니까 요것도 첫 항이네요. 첫 항은 지금 요거 가지고 하는 거니까 A 제곱이 되고, A제곱이 되고 알파2는 얼마가 돼? A제곱이 얼마? R제곱이 되고요. 그럼 바로 그냥 R로 만들죠 뭐. 그럼 얘를 제곱하면 얼마가 돼? R제곱분의 얼마? 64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알파2는 R제곱분의 얼마? 64에다가 곱하기 얼마? R제곱 됐나? 그러면은 얘는 그냥 그대로 얼마? 64가 되나요? 자, 그러면은 이제 요 식에 넣어가지고 풀어주면 되겠네요. 자, 요 식, 이거 두 개를 더하자. 그러면은 8 빼기 얼마? R분의 얼마? 8. 요거 분의 알파1에서 알파2를 빼자. R제곱분의 얼마? 64 빼기 얼마? 64. 얘가 얼마가 나온다? 4가 나온다. 분모 분자에 일단 R제곱을 곱하면은 8로 묶어내고 R제곱 빼기 1 이렇게 되나? 그 다음에 R제곱을 곱하면은 이거 좀 이상한데 R제곱을 곱하면은 잘못됐네. 자, R제곱을 곱하면은 R제곱 빼기 R이 되고요. 그 다음에 R제곱을 곱하면은 얘는 64로 묶어내고 1 빼기 얼마? R제곱, 얘가 얼마가 돼? 4가 되고요. 자, 정리합시다. 얘가 얼마? 8, 4 1은 4, 4, 2, 8. 한 번 더 적을게요. 계산이 자꾸 틀렸어. R에 얼마? R 빼기 1 됐나? 요거 분의 2배에 1 빼기 R에 얼마가 돼? 1 더하기 R 됐나? 얘가 얼마? 1이니까 얘가 없어지고 마이너스 한 개 생겨줘야 될 거고. 그럼 마이너스를 여기다 붙이지 마. 자, 그러면은 요거 분배하면은 2 더하기 얼마? 2R이 얼마가 돼? 마이너스 R이 될 거고요. 잘못됐다. 요거 없어지고 부호 반대됐고, 그러면은 2 더하기 2R이 얼마가 돼? 열이 곱하니까 얼마? 마이너스 R 맞는데, 그러면은 너무, 아, 맞지. 3R은 암산을 하다 보니까 마이너스 2가 되니까 R이 얼마? 마이너스 3분의 2. 일단 맞네요. 일단 범위는 맞고요. 그러면은 R이 마이너스 3분의 2니까 여기에 문제가 길다야. 첫 항이 맞는지 봐야지. 자, 첫 항, 첫 항. 자, AR이 얼마다? 8. 그러면은 R 마이너스 얼마? 3분의 얼마? 2R이 얼마다? 8이 3분의 2A가 8이 되니까 붙자. A는 2, 4, 8. 4가 되면 12. 마이너스 12가 되겠네요. 조건 다 만족했네요. 그래서 A가 마이너스 12, 그 다음에 얼마? R이 마이너스 3분의 2라고 됐습니다. 그럼 나머지는 계산만 하면 되겠네요. 자, 뭐를 구해라 했죠? 우리가 아이고, 너무 많이 갔다. 손이 왜 이리 미끄러져? 알파1. 알파1은 A제곱이잖아요. 알파1은 A의 제곱이니까 얘는 12의 제곱 144. 맞죠?
요거. 그 다음에 뭐죠? 베타3네요. 베타3. 그럼 얘는 요거 보고 가는 게 좋지. 첫 번째 크기 순서대로 가는 거잖아. 크기 순서대로 맞나? 그지? 크기 순서대로. 그러면은 마이너스 AR 제곱. 베타3는 마이너스 AR 제곱이니까 얘가 12 곱하기 R 제곱은 9분의 얼마? 4 이렇게 되나요? 9분의 4. 그러면은 얘가 3, 3은 9, 3, 4, 12. 그래서 얼마? 3분의 얼마? 16이 되고, 알파1과 베타3의 곱을 구해랬네. 그러면 최종적으로는 144 곱하기 얼마? 3분의 16이니까 얘가 3, 4, 12, 3, 8, 28. 아이고 계산 힘들어. 자, 48에 얼마? 16을 곱하자. 그러면은 16 곱하기 16 곱하기 3이니까 얘가 얼마? 256 곱하기 얼마? 3이니까 3, 6, 18, 3, 5, 15, 3, 2, 6, 768. 768이 나오네요. 이거는 지우고 계산 과정이니까 답은 768. 문제가 조금 호흡이 기네요. 생각보다. 될 듯 될 듯 간단한 듯 간단한 듯 한데 요거는 케이스를 갖다가 조금 나눠봐야 되는 거네요. 조금 이제 이런 것들은 감각적으로 빨리 인지 같은 거를 찾아주는 게 좋겠네요. 그 나머지는 그냥 케이스 분류해가지고 열심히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